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태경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태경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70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오천오백만 원. 선택 옵션은 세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AWD, 이 열 컴포트, 빌트인 캠 패키지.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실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이천이십사 년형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 만나보시겠습니다. 이백이십오 로에 일공오팔. 보시다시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라고 항상 이 색상 들어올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사 일 전에 공단 세차장에서 총 네 대의 입고 차량을 찍을 때 이 차량을 찍고 나서 지브이육십을 찍었는데요. 지브이육십 전기차 전화 주신 분이 이 색상 없냐고. 정말 이 색상이 보면 볼수록 예쁜 색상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카이엔이나 그 다음에 케이나인, 그리고 어, 어떤 차가 많이 뽑더라? 오 시리즈도 이 차를 많이 뽑고 엑스식스도 이 차를 많이 뽑습니다. 이 색깔을. 그래서 정말 예쁜 색상이고요. 보는 것처럼 어두운 데서 보시면 검정 같고요. 밝은 데 보시면 이렇게 파란빛 나는 남색, 보랏빛 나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영상이나 색상은 인터넷 참고 부탁드리고요. 항상 본 딜러는 시간에 상관없이 주말에 상관없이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일요일, 아니 죄송합니다. 토요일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거의 다 됐고요. 아, 일곱 시가 다 됐구나. 일곱 시가 다 됐고요. 오늘 역시 카이엔 한 대를 계약을 하고 나서 이렇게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 동급 들어온 차량 넥소 카이엔이 나갔고요. 본 차량도 그 당시 때 한 두세 분 전화와서 가격 조율을 하셨는데 이천이십사 년 삼만 킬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거든요. 이런 차량이야말로 신차급 중고차이기 때문에 이, 삼 년 타다 팔아도 천만 원도 손해 안 봅니다. 왜냐? 아직도 GV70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N땡 K땡 인터넷 검색해 보십시오. 삼천만 원 밑으로 없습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신차 출고가에서 거진 뭐 제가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그러니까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이 빠집니다. 한 이천만 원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기분 나쁘게 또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어서 그래서 천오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빠지는 건데요. 약 이 년이 안 된 차량이 감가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신차급 중고차라는 거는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도 오 년에 십만, 그리고 소모성도 삼 년에 육만, 모든 게 다 살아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원하는 날짜에 얼마든지 서비스라든가 쿠폰을 사용하실 수 있는 특혜가 있습니다. 그것도 백만 원 상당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중고차는 그렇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를 사시고 중고차를 사서 타이어를 안 갈고 블랙박스를 안 하고 뭔가 수리를 안 해야, 그래야만이 돈이고 저한테 이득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소비자 입장에서 중고차를 이십일 년째 오천 대 판매한 딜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 강력 추천해 드리고요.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 돌아드리겠습니다. 어, 신차급 중고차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역시나 멋진 색상의 제네시스. 제가 지금 바람을 불었는데요. 이 날씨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모기가 날아다녀 갖고 보이시나요? 그래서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본딜러는 항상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막이라든가 편집이라든가 대본 없이 이렇게 지금 있는 그대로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말씀은 항상 본인 스타일이었습니다. 있는 그대로 중고차를 팔겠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다. 그래서 광택 내기 전에 들어온 상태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고객님께 더 믿음과 신뢰, 그리고 상품화 과정에서 믿음과 신뢰, 또 차를 팔면서 믿음과 신뢰, 사후관리에 대해서도 믿음과 신뢰를 지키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안 보신 구독자분들, 안 보신 고객님이라면 다섯 개에서 열 개만 찾아보십시오. 그럼 더 믿음과 신뢰가 가실 겁니다. 자, 이 멋진 칼라감, 제가 자꾸 멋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정말 멋진 칼라고요. 역시나 사륜구동 AWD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 멋진 디테일도, 타이어 상태, 휠 상태 A급이고요. 이 앞전 영상을 찾아보면 제가 말씀드렸죠. 휠 두 개가 상처가 있어서 안 갈아도 되는 건데 제가 교체를 했다고요. 이렇게 휠까지 깨끗하게 교, 교체해 놓은 딜러 대한민국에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거의 백 퍼센트 잔주라는 거 보니까 타이어 두 번째 타이어 교체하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이렇게 좋을 정도면 그만큼 관리를 한다는 뜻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한 이제 보십시오. 아주 깨끗하게 타신 차량. 요거는 좀 묻은 겁니다, 살짝. 그래서 그만큼 깔끔하게 제가 상품화 과정에서 모든 걸 만져놓고 팔고 있고요. 고급 프리미엄 은반사 필름 적용됐습니다. 참고로 요 정도 필름이면 자외선 차단율이 높기 때문에 가격만 해도 거의 한 백육십 정도 최소합니다. 백만 원 시작입니다. 그냥 네, 보세요. 안에가 안 보이잖아요. 제가 문을 열었는데도요. 예, 보세요. 이 안에 지금 문 연 겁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인성은 최고죠. 한번 안에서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보라고 하죠. 이렇게. 이러면 얼마나 좋은 필름인지 알 수 있다. 왜냐면 이제 따뜻한 아주 더운 계절이 왔기 때문에요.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당연히 운전석 휠 타이어도 A급 신품급 상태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타이어 트레이드 매우 좋고요. 바디 역시도 아주 깨끗합니다. 거울처럼 빛나는 바디. 자, 그리고 멋진 뒤태. 제네시스는 뒤태가 제일 멋있죠. 그래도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주 스무스하게 열리네요. 뒤쪽에 커버도 센스 있게 잘 깔아놓으셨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으며 깨끗한 실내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만의 멋진 관리하기 좋은 예쁜 칼라. 아주 거울처럼 아주 빛나죠? 보세요. 거울처럼 빛나죠? 물얼룩까지 보일 정도니까요. 이렇게 깔끔하게 탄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역시나 휠타이어 맛집답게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역시나 좋습니다. 또한 뒷바퀴 휠타이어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좋습니다. 자, 지금 외관 상태를 한번 다 둘러보셨는데요. 중고차란 그렇습니다. 뭐 저기도 지금 지브이칠십이 있지만 가성비 좋은 지브이칠십, 가성비 좋은 중고차, 그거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딜러. 오늘의 입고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 등록 대수 일 위 케이비차차 후원하는 실제 매물 오토메이 천안, 케이비차차 후원하는 실제 매물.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가능하십니다. 홈 서비스란 이 차량을 가지고 대한민국 전국 어디나 제가 직접 가지고 달린다는 뜻입니다. 어제 보세요. 일곱 시에 출발해서 열한 시에 춘천을 넥소를 들고 가 고객님하고 열두 시 반에 맞춰서 한 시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런 영상을 왜 올리겠습니까? 홈 서비스, 탁송 서비스, 믿고 고객님께 찾아가는 서비스, 고객님께 그 시간에 가서도 보험 들고 시운전하고 계약 쓰고, 그만큼 자신하는 딜러입니다. 왜냐? 중고차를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 제 차량만, 남의 차량 말고 제 차량만, 그만큼 자신하는 딜러입니다. 강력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멋진 프리미엄 틴팅, 메모리 시트, 많은 기능들이 들어갔죠? 기본에 충실한 차량 제네시스 아니겠습니까? 멋진 ambient, 신차급 차량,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잘 탔고요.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십시오. 훅훅 이렇게 찍고선 깨끗하다고 하면 누가 알겠습니까? 포샵인지 뭐 짜집기인지. 저는 그냥 멈춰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왜냐? 하루를 타더라도 깨끗하게 타야죠. 실주행거리 삼만 칠천백구십구 킬로미터고요. 에이치유디 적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및 오늘의 시간 오토메카 인천에서 일곱 시 삼십팔 분 피엠 유월 십사일 토요일날 실매물을 찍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파는 딜러입니다. 많은 기본과 옵션들이 들어간 차량, 이런 기능들이 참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게 이십이 년 넘어가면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커넥트 서비스도 그렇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빌트인 캠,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페이브도 되네요. 그리고 제가 직접 또 칠 종 서비스, 칠 종 서비스 아시죠? 제가 차량 입고 후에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피피에프, 에이치유디 총 일곱 가지를 무상으로 서비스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찝어주면 요 블랙박스가 육십사 기가 고화질 풀 에이치디에 차량이 만약에 고장이 나면, 아니라 이 레, 뭐더라? 블랙박스가 <laughs> 고장 나거나 문제가 되면 이 년 동안 새 걸로 교체해 드립니다. 그만큼 좋은 블랙박스니까 이 년 동안 교체해 주겠죠? 고쳐주는 게 아니라. 육십사 기가입니다. 그 하나만 봐도 저의 성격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당연히 신차급 차량, 신차급 중고 차량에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공기청정기, 좌우 독립 에어컨 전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무선 충전 다 들어갔고요. 지문인식, 스마트키, 깨끗한 핸들링. 또 제네시스 이 지브이팔십이나 지브이칠십은 핸들이 굵습니다. 운전하기 아주 좋게. 그래서 그만큼 충실한 차량이니 가성비 좋은 차량 들여가시기 바랍니다. 상시 AWD 적용되어 있고요. 컴포트 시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열 리어 커튼 들어갔습니다. 또한 뒷좌석에, 요 좌석에 보시면 열선, 열선, 통풍 시트가 들어갔고요. 에어컨 공조기까지 들어가서 아주 시원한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나옵니다. 바람 소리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그만큼 시원한 바람을 가족분들과 자녀분들에게 쓰실 수 있고요. 워크인 스위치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뒷좌석도 아주 가죽 상태가 깨끗해야 맞겠죠? 바로 신차급 중고차입니다. 비닐에 곳곳이 비닐이 안 뜯은 데가 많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타신 차량입니다. 본딜러는 중고차를 이십일 년 동안 하면서 많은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니즈에 맞게끔 칠 종 서비스 하고 있고요. 거기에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풀 방청 방음 undercoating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바닥에 쭉 뿌려드리고 있습니다. undercoating이란 차량 표면에 부식과 하체, 방진, 방음, 방첨을 하기 위해서 하부를 뜯고 머플러까지 언더를 싹 뿌리는 겁니다. 일반 카센터에서 조금 스프레이로 캔 몇 개 뿌려서 십오만 원, 이십만 원짜리가 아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십팔 리터를 아주 도포, 말통으로 도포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이런 서비스는 대한민국에서 제가 최초일 겁니다. 자신합니다. 대한민국에서 undercoating 방청, 방음 해주는 업체가 있다면 차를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든 차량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요. 또한 영상 찍을 때, 영상 찍을 때 실시간 라이브로 항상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부까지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하고 이상이 있다면 에이에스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하부 영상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하냐?
자, 이렇게 끄니까 조용하죠? 정말 조용한 차량입니다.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차량, 거기에 AWD 차량. 자, 뭐가 죄송하냐? 제가 전화 양도 많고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맨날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조금 걸걸하고 이렇게 속이 약간 그런 표현은 그렇지만 가래낀 잠긴 목소리 죄송합니다. 어제도 집에 오니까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밥 먹고 여섯 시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열 시에 출근해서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그래서 또 이틀 만에 카이엔도 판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또 차 외관 상태가 또 틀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게 차량을 또 한번 검토 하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차량을 보실 때는 어디든 가셔서 하체 리프트를 보시면 위에서 보는 것보다 아래에서 보시는 게 더 차량 표면이라든가 차량 상태를 아실 수가 있고요. 앞범퍼, 라이트, 본네트, 스톤 칩 같은 걸 보면서 차량을 깔끔하게 탔는지 지저분하게 탔는지 전차주가 얼마나 차량에 신경 썼는지 나옵니다. 자, 아무리 삼만 킬로미터 탔어도 이 디스크 상태 보십시오. 디스크 상태 A급이고요. 라이닝 보십시오. 새 겁니다. 라이닝 새 거. 휠 타이어 신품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하부 스테프 보십시오. 어디 찢긴 데 없이 깨끗하게 타셨고요. 문짝도 문콕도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탔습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laughs> 틀려 보이는 바로 이 멋진 색상. 자, 보세요. 검정 같죠? 여긴 파란 같고 보라 같고 이렇게 빛에 따라 틀려 보이는 색상. 바로 제네시스의 이 펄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펄이 있습니다. 펄이. 제가 이따 찍어 드릴게요. 자, 역시나 깔끔하고요. 이왕 사시는 거 신차급 중고차를 사셔서 오랫동안 타십시오. 그게 제일 가성비가 좋습니다. 뭐 전혀 조금 조금씩 생활기스라든가 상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주 깔끔하게 잘 타신 차량이네요. 자, 보세요. 전혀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그런 분도 계시죠? 왜 이게 연기가 나냐? 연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중고차는 광택을 내면 엔진을 클리닝 갑니다. 그러면 들어오면서 바로 엔진이 열이 들어가기 때문에 김이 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장에 가면 본네트를 열어놓는 겁니다. 실내 매장 같은 경우는 습기 차고 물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시적으로 라이트에도 허옇게 습기가 차는 거 보세요.
모든 중고차 매장에 가면 동일합니다. 이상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앞에 범퍼 하단 메쉬 보십시오. 깔끔하죠? 자, 누유가 있으면 안 되는 차량이죠. 신차급이지만, 하지만 그래도 하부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터진 데 없고요. 깔끔하게 잘 타신 그대로고요. 역시나 누유가 없이 깨끗하게 당연히 잘 탔고요. 누유가 있으면 안 되죠, 당연히. 역시나 터진 데 없고 깨끗합니다. 뭐 로아, 뭐 보아, 활대, 조인트, 등속 전부 다 마찬가지고요. 현재 시동 걸린 그 상태로 지금 바로 여기 바로 엔진이 밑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뒷바퀴도 가볼까요? 역시나 깨끗하고요. 어디 터지거나 찍히거나 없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왜 차량을 보여주냐? 이런 커버, 이런 머플러까지 다 떼고 요 안에 지금 보세요. 요게 바로 제가 항상 얘기하는 방청, 방음, 언더코팅입니다. 요 안에 보세요. 전부 다, 다 도포했죠. 이런데 이 양 굵기 보십시오. 따라올 수 없는 서비스입니다. 차체를 이렇게 보호하고 이런 거 다 커버까지 뜯어갖고 이거 보세요. 안에 다 뿌립니다. 이렇게 여기만 뿌리는 게 아닙니다. 이 휠베이스 안에도 전부 다 뿌립니다. 이 커버 안에도, 이 안에 도포도 다 뜯어서. 대한민국 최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부 다 아주. 제가 조금 내려서 바퀴 쪽도 보여드릴게요. 그만큼 중고차는 사랑입니다. 사랑. 오늘 이 차량을 찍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밥 먹고 내일은 또 애들을 데리고 저도 이제 가족과 캠핑을 가려고 하는데요. 자, 보세요. 잠시요. 아우, 내리는데 모기가 달려가 들어갔고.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안까지 전부 다, 다 도포합니다. 그 어떤 딜러보다 자신있게 상품화를 갖춰서 차량을 팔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러니 서비스만 백오십이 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 서비스가 백오십이 넘는다고 맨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멋진 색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가까이서 보는 거 틀리니까요.
여기다가 휠만 나중에 블랙 휠로 바꾸거나 크롬 죽이기 블랙으로 하면 정말 자세 날 겁니다. 그것도 저한테 맡기시면 저렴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블랙 크롬 휠 그리고 블랙으로 블랙 죽이기. 자, 예쁘죠? 예쁩니다. 오늘도 역시나 화이팅 달렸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화이팅 달렸고요. 언제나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으로서 항상 시간에 상관없이 달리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또 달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신차급 중고차 가성비 좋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이천이십사 년형 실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